원점 대칭이라는 점이 나온다. 요렇게 우리가 일단 이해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 말이 여러분 무슨 말 이해가 되시죠? 극좌표는 유일하게 표현되지 않는다. 극좌표를 표현하는 방법은 엄청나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무수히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자, 그럼 왜 무수히 많냐면 우리가 이제 각을 재는 방법이 이렇게 우리가 금방 봤던 것처럼 시초선에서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자, 요 경우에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이, 자, 이, 육분의 파이라는 것은 자, 이런 뜻이죠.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 길이가 이고 요 각이 뭐다? 육분의 파이다, 그런 얘기죠. 여기에 점 P가 있는데 이게 이, 육분의 파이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극좌표라니까 뭐 이 선분 길이 이런 게 이거 이거는 이 선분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극좌표라는 건 이 점을 얘기합니다. 이 점을 우리가 극좌표로 표시할 때에 원점에서 이 점까지 거리를 생각하고, 그리고 요 원점에서 이 P까지 이루어진 요 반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을 우리가 읽어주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 각을 우리가 이 점을 우리가 이 좌표를 이, 육분의 파이라고 표시했는데 실제로 우리가 요 R 값이 자, 요 R, R의 값이 이가 될 적에도 이걸 표현하는 방법이 무지하게 많죠. 왜냐면 자, 이 세타라고 하는 것이 육분의 파이라고 이렇게 읽어줄 수도 있지만은 자, 요걸 우리가 한 바퀴 돌고 와서 육분의 파이도 되죠. 그러니까 요렇게 한 바퀴 시계 반대만 한 바퀴 돌고 와서 육분의 파이 읽을 수도 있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와가지고도 육분의 파이라고 읽어줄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요것을 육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파이 요렇게 읽어도 상관없다는 거죠. 또 육분의 파이 두 바퀴 돌고 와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뭐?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방향 두 바퀴 돌고 와서 육분의 파이라고 각을 표현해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예, 요 점 P를 표현하는 방법은 이, 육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엔 파이. 물론 여기서 요 n은 정수랍니다. 얼마든지 그쵸? n값에 따라서 무지무지 많은 방법으로 표현되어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죠. 지금 요 지금 자 대충 이쯤 잡아 보겠습니다. 요 점 P를 아까 얘기했지만 원점 대칭시킨 점을 우리가 P-라고 읽어주면 요 P-는 R의 부분만 바꾸면 된다 했죠. 자, 자세한 건 또 나온답니다. 마이너스 이, 육분의 파이인데 자, 보다시피 여러분들이 우리가 요걸, 자, 요걸 우리가 요 점을 우리가 또 요렇게 이해할 수도 있다겠죠. 요렇게 각을 재면 이게 얼마죠, 이게? 요렇게 각을 재면 요게 육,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죠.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 그러면 요 P 다시라고 하는 이 점은 요렇게 표시할 수 있죠. 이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만큼 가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이 방향으로 이만큼. 자, 요렇게 각을 쟀을 때는, 그렇죠. 자, 자기 자신의 동경이 있는 게 플러스고 이 반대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게 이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라고 할 수 있다겠죠. 무슨 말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방향으로 마이너스 백오십 도만큼 가가지고 양의 방향이 아니고 음의 방향으로 오면 요 점이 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럼 우리는 요걸 아까 우리가 아까 어떻게 할 수도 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했죠. 자, 그것은 우리가 요거보다 알 수 있죠. R의 여기에서 R의 부호만 바꾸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도 마찬가지죠. R이 지금 마이너스 이라고 우리가 뒀을 때도 요 세타는, 자, R을 마이너스 이로 둔다는, 또 뒀을 때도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라고 하는 것을 그냥 요렇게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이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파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나서 이만큼 각을 재도 상관없죠. 위하고 똑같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걸 우리가 여기다가 표현해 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엔 파이 이런 식으로, 물론 n은 정수랍니다. 이 경우도 무수히 많은 방법으로 이 극좌표를 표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아마 지금 여러분 한 삼, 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해되면 완벽하게 이해는 안 돼도 여러분들 일단 아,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된답니다. 욕심내지 말고 차근차근 하다 보면 익숙해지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각을 먼저 생각하라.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로 각을 쟀을 때는 이 방향으로 이만큼 가면 P 다시가 되고, 반대 방향으로, 그쵸? 이만큼 온다는 것은 마이너스 이만큼 오게 되면 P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라고 잡았을 때는 마이너스 반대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보내버리면, 그쵸? 반대 방향으로 이만큼 보냈다. 즉 마이너스 이만큼 가게 되면 이 점 P가 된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런 것들을 우리가 기초로 해가지고 간단한 기출 문제들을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어? 자, 뭐 인하대학교하고 또 몇 개 대학에 나왔던 문제들인데, 자, 직교좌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극좌표로 나타낸 거. 요건 대단히 쉽죠. 자, 우리가 요렇게 우리가 좌표 평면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걸 조금 위에다 그려보겠습니다. 다시. 자, 요렇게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에, 자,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이 점. 자, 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자, 요 점을 우리가 P라고 하면, 일단은 우리가 원점에서의 이제 그 동경을 요렇게 만들 수 있죠. 반직선을. 그럼 일단 여기서는 각은 전부 다 플러스로 표시되니까 일단 요 각을 재야 되겠죠. 요 각이 몇 도죠? 그렇죠. 사분의 오 파이죠. 그리고 요 원점에서 P까지 길이가 루트 이죠. 그러면 결국은 뭐가 되죠? 요 점 P의 좌표는 어떻게 한다? 그렇죠. 루트 이, 사분의 오 파이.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보기에 답을 골라보면 답은 일단 일 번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걸 더 다르게 또 표현할 수 있죠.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요거는 요렇게만 되는 게 아니고 각을 이렇게 잴 수도 있죠. 이렇게 재버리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라고 재었을 때도 어쨌든 방향은 양의 방향이니까 루트 이라는 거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런데 또 요걸 요렇게 할 수 있죠. 이렇게 이제 이 반대 방향으로 가서 생각해 보면, 자, 자, 요렇게 여기서 각을 재면 이게 뭐가 되죠? 사분의 파이죠. 사분의 파이. 그러면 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각을 사분의 파이로 쟀을 때는, 자, 요렇게 사십오 도로 쟀을 때는 이 방향은 플러스 루트이지만 이 방향은 마이너스 루트이죠. 각을 사십오 도 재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루트 이만큼 보내버리면, 즉 마이너스 루트 이만큼 가게 되면, 요렇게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점은, 요 점은 요 점을 원점 대칭시킨 점으로 이해도 되고, 그러니까 요 점은 원래 루트 이, 사분의 파이였는데 거기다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요 점을 원점 대칭점이라 이해도 되고, 어? 시초선에서 사십오 도 재어서 반대 방향으로, 네? 그쵸? 루트 이만큼 보내버리면, 즉 마이너스 루트 이, 사 도, 마이너스 루트 이, 사 도, 아, 사분의 파이도 역시 요거나 요거나 다 같은 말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실제로 이제 시험에 이제 예제 이 번 같은 문제. 자, 여기 보니까 이번에는 일, 루트 삼을 극좌표 R, 세타로 바르게 표시한 것이 아닌 거 골라야 되겠죠. 자, 이와 같은 문제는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좌표 평면을 표시했을 때에 직교 좌표에서 일 루트 삼이다. 자, 요렇게 되면, 자, 요렇게 우리가 됐을 때에, 자, 요 길이가 지금 뭐가 되죠? 이가 되죠. 이. 요 길이가 이가 되고 요 각이 자, 삼분의 파이 육십 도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일단 가장 쉽게 표현하는 이 점 P를 표시하는 좌표는 극좌표를 표시하면 이, 삼분의 파이죠. 그렇죠? 이, 삼분의 파이. 자, 일단 요 이, 삼분의 파이는 당연히 나왔죠. 근데 이제 보기 보니까 이제 요 마이너스 값들이 다 지금 요 R 값이 전부 다 마이너스 표시되어 있죠. 그럼 이제는 우리가 이제 요, 요거에 이제, 예, 지금 반대로 가봐야 돼요. 그렇죠? 반대로. 요 반대로 샥 요렇게 내려왔을 때에, 자, 요 반대로 내려오게 되면 일단 요 각이, 요 각은 몇 도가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가 되어지고, 자, 그리고 요렇게 우리가 시초선을, 자, 시초선 요렇게 각을 재게 되면 요게 뭐가 되죠? 예? 삼분의 요게 사 파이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백사십 도 요렇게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자, 각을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로 각을 재어 가지고 이 점 P를 표시하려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로 재서 반대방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보내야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가 바로 점 P가 되고, 그리고 요렇게 또 각을 잴 수 있죠. 자, 요것은 삼분의 우리가 자, 사 파이가 되어지고, 그리고 삼분의 사 파이로 와가지고 역시 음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보내, 이만큼 보내버리면 즉 마이너스 이 삼분의 사 파이라고 하는 것이 이 점 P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보기에서 답을 골라 몇 번이 답이다? 요 이 번이 틀린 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요거는 이제 당장 말이 안 되는 게 마이너스 이백사십 도면 각을 이렇게 재면 여기 오죠. 이 동네. 이 동네 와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이쪽으로 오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굳이 요것도 여러분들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한 분들은 우리 같이 한번 표시해 볼까요? 자, 자, 요렇게 했을 때에 지금 어, 마이너스 지금 예, 이백사십 도라고 하는 것은 자, 선이 이렇게 있죠. 예. 요렇게 돌아가야 쟀을 때에 요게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 마이너스 이백사십 도죠. 그런데 요렇게 재어가지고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보냈으니까 이 방향으로 이만큼 가는 거죠. 이만큼.
그러니까 요 점은 바로 요 점은 바로 이, 이런, 이 점이 여기 온다는 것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점 P는 절대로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뭐 각을 항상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하는 거죠. 요 점 P를 극좌표로 표시하는 방법은 요렇게 삼분의 파이로 각을 쟀을 때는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어? 무슨 말이겠죠? 그리고 각을 이렇게 쟀을 때는, 그쵸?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로 쟀을 때는 마이너스 이라고 읽어주면 되고, 삼분의 사 파이라고 각을 쟀을 때도 마이너스 이라고 읽어주면 되죠. R값을. 이렇게 우리가 적어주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 문제를 우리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극, 극좌표 중에 직교좌표로 나타났을 때에 제삼, 사분면에 있는 점을 구해봐라 그랬죠. 자, 요거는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 되겠죠. 간단하게. 자, 요 일 번 문제. 자, 보기 이 번. 자, 보기 삼 번. 자, 보기 사 번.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 찾아봅시다. 자, 각을 먼저 생각하죠. 각을. 마이너스 육십 도죠. 그렇죠? 마이너스 육십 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십 도. 자, 그럼 대략적으로 한 이쯤에 있겠죠. 요게 지금 마이너스 육십 도인데, 그리고 플러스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이쪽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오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의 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두 번째는 플러스 삼십, 육십 도. 플러스 육십 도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되죠. 요게 플러스 육십 도인데 음의 방향이니까 이 방향이죠. 이 방향이 아니고 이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온 점이니까 이 점이 이 점이 이 점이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뭐다? 지금 제삼, 사분면에 있는 점은 요 이 번이 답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죠. 요것도 한번 해봅시다. 삼분의 이 파이라는 것은 지금, 자, 요게 지금 대략적으로 백이십삼분의 이 파이죠. 그리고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지금 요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는 몇 사분면? 이 사분면 점이죠. 요거는 삼 사분면 점이고. 그 다음 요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니까 대략적으로 요렇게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자, 근데 이 동경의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이쪽으로 일만큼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일 사분면의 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기초적인 걸 했는데, 일단은 극, 직교좌표 극, 와 극좌표를, 직교좌표를 극좌표를 바꿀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다. 핵심은 여러분들이 각을 먼저 생각하자. 왜냐하면 극좌표의 표시는 유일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여러 가지 표현을 아는가 모르는가도 시험에 잘 나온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는 우리가 이제 극방정식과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 연습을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는 이제 극좌표 하나만, 하나의 점을 우리가 생각했는데, 자, 이제는 이제 이 세타라고 하는 요 각이 영과 이분의 파이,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거리를 나타내는 R 값이 일과 이 사이 값에 해당되는 그와 같은 무수히 많은 이 극좌표들을 우리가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요것은 우리가 일단 우리가 뭘 먼저 생각한다? 각을 먼저 생각하자 그랬죠. 그러면 각의 범위는 자, 영에서 어디까지? 이분의 파이까지죠. 자, 그래서 영일 때는 우리가 요렇게, 그리고 이분의 파이일 때는 요렇게 되니까 우리가 영과 이분의 파이라는 것은 요 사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물론 요것은 우리가 이 R값이 여기서는 플러스만 나와 있기 때문에 R값이 영 도로 측정했을 때 플러스